오늘 해볼 것은 놀러갔다가 산 2,500원짜리 할인마트 인조 손톱을 붙여볼 거예요. 생긴 게 정말 못 미덥지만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내일은 놀러가기 때문이죠. 큐빅도 꽤 디테일하게 박혀있고 저는 호피 무늬를 좋아해서 한번 사봤어요. 다 손톱 모양을 내가 찾아야 되고 풀은 심지어 내가 가위로 끝을 잘라서 써야 되는 정말 불편한 그런 손톱입니다. 일단 한 가지 붙였고 손톱 굉장히 깁니다. 자를 수조차 없어요. 그냥 한번 붙이고 가보겠습니다. 예쁘네요. 아직까지는 괜찮은 손톱입니다. 하지만 한 가지 떼어졌죠. 보이세요? 여기도 이대로 다녔어요. 그냥. 이번엔 지하철 즉석사진을 찍어보았습니다. 항상 궁금했는데 이건 기계별로 또 가격이 다르더라고요. 지하철역마다도 새 기계가 있고 헌 기계가 있는데 전 두 개 다 찍어봤어요.
사용한 차들이 마음에 드시면 버튼을 눌러주세요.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.
중간 과정은 생략했습니다. 이건 오래된 기계, 이건 새로운 기계입니다. 개인적으로 새로운 기계 더 잘 나와요. 그리고 제 목걸이 보세요. 예쁘죠? 그냥 자랑하고 싶어서 찍었습니다. 그러면 안녕.